드라마 인쿠시가 2.06%라는 예상치 못한 낮은 시청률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종영 직후 30억 원 규모의 대형 계약을 체결한 배경에 대해 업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2일 대전 충무체육관의 밤은 기묘한 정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경기를 마치는 버저 소리와 함께 관중들은 일제히 자리를 털고 일어났지만 체육관 한편 VIP석에 앉아있던 한 남자의 시간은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코트 위에서 흐르는 땀방울을 닦아내는 한 선수에게 시선을 고정한 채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의 시청률은 단 2.06%였습니다. 스포츠 중계 역사상 기록적으로 낮은 수치였고 대중적인 흥행 지표로만 본다면 명백한 실패에 가까운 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낮은 숫자 뒤에 숨겨진 진실을 읽어낸 이는 따로 있었습니다. 수치 너머의 본질을 꿰뚫어 본 승부수. 시청률이라는 데이터가 집계되기도 전에 현장에서는 이미 거대한 자본의 움직임이 결정되었습니다. 중계 카메라가 모두 꺼진 뒤 단 8분 만에 이루어진 만남은 한 선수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코오롱 스포츠 코리아의 유준혁 회장은 모두가 체육관을 빠져나갈 때 오히려 경기장 깊숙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가 선수 인쿠시를 마주하고 내민 것은 단순한 서류 뭉치가 아니었습니다. 거기에는 30억 원이라는 파격적인 숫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유준혁 회장은 업계에서 보고서보다는 직관을 믿는 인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는 이미 지난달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인쿠시의 모습을 보고 그녀가 가진 잠재력을 알아차렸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화려한 공격 성공률이나 득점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카메라가 비추지 않는 곳에서 동료를 대하는 태도, 질문에 답할 때 느껴지는 진중함 그리고 눈빛의 방향이었습니다. 2.06%라는 낮은 시청률은 그에게 아무런 장애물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대중이 아직 발견하지 못한 원석을 선점할 기회로 여겼습니다. 계약서에서 삭제된 조항과 선수의 소신. 계약 과정은 매우 치열했습니다. 총액 30억 원의 2년 전속 모델이라는 조건은 파격적이었으나 세부 조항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마찰이 발생했습니다. 인쿠시 측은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한 무분별한 예능 출연이나 행사 참여 의무 조항에 난색을 표했습니다. 계약서에는 원래 기업이 요구하는 각종 콘텐츠 제작에 무조건 협조해야 한다는 문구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신인 선수가 거액의 계약금 앞에 고민 없이 서명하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인쿠시는 단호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어로 해당 조항을 삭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자신이 소비되는 얼굴로만 남는 것을 경계한 것입니다. 주목받는 속도만큼 잊히는 속도도 빠르다는 것을 잘 알고 있던 그녀는 현재의 화제성보다는 미래의 지속 가능성을 선택했습니다. 유준혁 회장은 그녀의 이러한 태도에서 오히려 더 큰 확신을 얻었습니다. 선수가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브랜드의 프리미엄 이미지와 부합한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결국 독점적인 권한을 내려놓고 선수의 의사를 존중하는 방향으로 계약서가 수정되었습니다. 숫자가 증명하지 못한 태도의 가치. 계약 체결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온라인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낮은 시청률을 기록했던 선수가 어떻게 30억 원이라는 몸값을 기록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논란이 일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숫자로 나타났습니다. 계약 발표 후 단 하루 만에 인쿠시의 이름은 포털 사이트 검색어 상위권을 휩쓸었으며 관련 영상 조회수는 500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코오롱 스포츠의 브랜드 유입량은 평소보다 6배 이상 폭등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플랫폼형 스포츠 스타의 탄생이라고 평가합니다. 단순히 경기를 잘하는 선수를 넘어 팬들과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자신의 철학을 브랜드에 투영할 줄 아는 새로운 유형의 인물이라는 분석입니다. 인쿠시는 계약 이후에도 들뜬 기색 없이 홀로 코트에 남아 훈련에 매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지금은 아직 진짜 무대가 아니다라며 스스로 노출을 자제하고 실력을 갈고 닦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가치 판단 기준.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은 과연 무엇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눈에 보이는 시청률이나 당장의 매출 지표가 모든 것을 설명해주지는 않습니다. 인쿠시의 30억 계약은 숫자가 담아내지 못한 인간의 태도와 밀도가 어떻게 거대한 경제적 가치로 치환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대전의 차가운 밤 공기 속에서 이루어진 그날의 합의는 한 기업인의 안목과 한 선수의 단단한 자의식이 만나 일구어낸 결과물입니다. 대중은 이제 화려한 포장지보다는 그 안에 담긴 진정성에 반응합니다. 인쿠시가 보여준 지워진 문장의 힘은 앞으로 스포츠 마케팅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걸쳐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향후 코오롱 측에서 준비 중인 인쿠시의 첫 공식 콘텐츠는 단순한 광고가 아닌 그녀의 성장 기록을 담은 다큐멘터리 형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률 2.06%의 밤이 만들어낸 이 기적 같은 드라마가 앞으로 어떤 결말을 맺게 될지 많은 이들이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침묵의 계약 그 이후 잉크가 써내려가는 새로운 스포츠 비즈니스의 문법. 잉크 선수와 코오롱 스포츠의 30억 원 규모 계약은 단순한 마케팅 사례를 넘어 한국 스포츠 산업에 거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모두가 숫자와 노출에 매몰되어 있을 때 한 기업가와 한 선수는 태도와 지속 가능성이라는 가치에 베팅했습니다. 계약서 체결 한 달이 지난 지금 그들이 보여주는 행보는 더욱 정교하고 치밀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파장, 마케팅의 패러다임이 바뀌다. 과거 스포츠 스타의 광고 계약은 선수의 유명세를 빌려 단기적인 매출 상승을 노리는 방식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잉크 선수의 사례는 다릅니다.
그녀가 계약서에서 직접 삭제했던 무분별한 콘텐츠 참여 의무 조항은 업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는 선수가 스스로를 소모품이 아닌 브랜드의 파트너로 인식하고 있다는 강력한 선언이었기 때문입니다. 광고계의 한 관계자는 이를 두고 과거에는 기업이 갑이었다면 잉크는 스스로 브랜드가 되어 기업과 대등한 위치에서 협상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잉크 선수의 계약 이후 다른 대형 스포츠 유망주들 사이에서도 무분별한 예능 출연보다는 본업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 선별적 계약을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움직임, 예능이 아닌 기록으로 승부하다. 계약 체결 후 한 달, 대중은 잉크 선수의 화려한 TV 출연을 기대했지만 그녀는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코오롱 스포츠 측 역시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준비하고 있는 첫 번째 프로젝트는 15초짜리 짧은 CF가 아니라 잉크 선수의 훈련 과정과 고민을 담은 다큐멘터리형 기록물입니다. 이 콘텐츠는 화려한 조명 아래의 스타가 아니라 텅 빈 체육관에서 홀로 공을 때리는 선수의 뒷모습에 집중합니다. 지금은 아직 무대가 아니다 라고 말했던 그녀의 철학을 고스란히 담아내기 위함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당장의 매출보다는 브랜드와 선수의 신뢰도를 쌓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대중은 이제 자극적인 홍보 영상보다는 진정성 있는 서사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변수, V리그와 아시아 시장의 지각 변동. 잉크 선수의 존재는 V리그 전체의 가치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시청률 2.06%라는 낮은 숫자에도 불구하고 30억 원이라는 가치가 매겨진 것은 그녀가 가진 잠재력이 국내 시장을 넘어 아시아 전체를 겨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약서에 명시된 아시아 7개국 동시 캠페인은 이미 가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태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배구 열기가 뜨거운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잉크 선수를 향한 관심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는 한국 배구가 단순히 국내용 콘텐츠가 아니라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플랫폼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침묵의 힘, 잉크가 선택한 가치와 시장의 거대한 응답. 잉크 선수의 계약서에서 삭제된 조항은 단순한 문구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그것은 스포츠 스타가 거대 자본 앞에서 가질 수 있는 주도권에 대한 새로운 정의였습니다. 흔히 스포츠 마케팅 시장에서 선수는 상품으로 취급받기 마련이지만 잉크는 스스로를 브랜드의 파트너이자 독립적인 아티스트로 격상시켰습니다. 1. 거절이 만든 희소성, 브랜드 가치의 폭발적 상승. 계약 체결 이후 한 달이 지난 지금 코오롱 스포츠가 체감하는 효과는 수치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잉크 선수의 미디어 노출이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브랜드 선호도는 오히려 수직 상승했다는 사실입니다. 희소성 마케팅의 정수.
누구나 부르면 달려가는 스타가 아니라 자신의 철학에 맞는 무대만을 선별하는 태도는 대중에게 신비감과 신뢰감을 동시에 주었습니다. 진정성의 확보. 억지로 짜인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대신 코트 위에서의 훈련 모습이나 진솔한 다큐멘터리 형식을 고집한 결과 팬들은 그녀를 소비되는 아이돌이 아닌 진정한 스포츠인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코오롱 스포츠의 2040 여성 고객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210% 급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모델의 얼굴을 보고 구매하는 것을 넘어 잉크가 보여준 주체적인 삶의 태도에 동질감을 느낀 여성 소비자들이 지갑을 열었음을 시사합니다. 2. 스포츠 매니지먼트의 패러다임 변화. 잉크 선수의 이번 30억 계약과 조항 삭제 사건은 국내 스포츠 매니지먼트 업계에도 적지 않은 충격을 던졌습니다. 기존의 방식이 최대한 많은 방송에 출연시켜 단기적인 수익을 극대화하는 형태였다면 이제는 선수의 커리어와 이미지를 장기적으로 관리하는 롱런 전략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잉크의 사례를 두고 플랫폼형 스타의 탄생이라고 정의합니다. 선수가 단순히 광고의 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콘텐츠의 중심이 되어 브랜드와 함께 메시지를 생산하는 구조입니다. 유준혁 회장이 강조했던 준비된 눈은 결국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결정할 줄 아는 안목을 의미했던 셈입니다. 3. 기록되지 않은 시간들, 코트 뒤의 치열함. 계약서에서 삭제된 조항 대신 그녀가 채운 것은 연습실의 땀방울이었습니다. 잉크 선수는 계약 이후 쏟아지는 인터뷰 요청을 뒤로하고 매일 새벽 5시 체육관 불을 가장 먼저 밝히고 있습니다. 그녀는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광고 모델료 30억은 내가 배구를 잘했을 때만 의미가 있는 숫자예요. 내가 코트에서 무너지면 그 종이 조각은 아무런 힘도 없어요. 이러한 철저한 자기 객관화는 잉크라는 인물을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녀에게 30억 원은 보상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 감내해야 할 책임의 무게였던 것입니다. 4. 향후 전망. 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이제 시장의 시선은 코오롱 스포츠가 준비 중인 첫 공식 콘텐츠로 쏠리고 있습니다. 들리는 바에 따르면 이 콘텐츠는 화려한 영상미보다는 잉크 선수의 고뇌와 성장을 담은 담백한 흑백 필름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시아 7개국 동시 캠페인이 시작되면 잉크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스포츠 아이콘으로 도약하게 될 것입니다. 2.06%라는 낮은 시청률의 밤에 시작된 이 드라마는 이제 전 세계 팬들이 지켜보는 거대한 서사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숫자가 지운 자리에서 피어난 새로운 가치 그리고 잉크의 진심. 2.06%의 침묵이 불러온 거대한 파동. 그날 밤 대전 충무체육관의 2.
06%라는 시청률은 누군가에게는 초라한 성적표였으나 류준혁 회장과 잉크에게는 불필요한 노이즈가 제거된 가장 순수한 신호였습니다. 대중의 시선이 분산되지 않은 그 정적 속에서 잉크가 보여준 코트 위에서의 헌신은 오히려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선명하게 류 회장의 망막에 각인되었습니다. 보통의 기업들이 시청률 10%의 화려한 무대 뒤에 숨은 거품을 쫓을 때 코오롱 스포츠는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단단하게 빛나는 원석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 계약의 파격성은 단순히 30억 원이라는 금액에만 있지 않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이 경악한 지점은 선수가 브랜드의 철학을 검열할 권리를 가졌다는 점입니다. 흔히 스포츠 마케팅에서 선수는 상품을 돋보이게 하는 도구로 소비되지만 잉크는 스스로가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 코오롱이라는 거대 기업과 대등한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이는 한국 스포츠 비즈니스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독립적인 주체의 등장이었습니다. 지워진 문장 뒤에 숨겨진 선수의 철학. 계약서에서 삭제된 방송 출연 의무 조항은 잉크가 자신의 정체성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녀는 자신이 배구 선수라는 본질에서 멀어지는 순간 모델로서의 가치 역시 소멸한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깨닫고 있었습니다. 많은 유망주가 단기적인 광고 수익과 방송 활동에 매몰되어 코트 위에서의 집중력을 잃고 사라져갈 때 잉크는 가장 달콤한 유혹을 단칼에 잘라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류 회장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류 회장은 측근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잉크는 자신의 값을 올리는 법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법을 아는 사람이다. 물건을 파는 모델은 많지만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인물은 드물다. 잉크는 후자다. 이 말은 곧 코오롱 스포츠가 추구하는 진정성이라는 키워드와 완벽하게 맞닿아 있었습니다. 팬덤의 진화, 숫자보다 깊은 연대의 탄생. 잉크의 행보는 팬덤의 성격마저 바꾸어 놓았습니다. 단순히 승리에 열광하거나 외형적인 스타성에 환호하던 팬들은 이제 잉크의 태도와 선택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SNS를 통해 확산된 훈련 영상과 인터뷰 생략 소식은 역설적으로 그녀에 대한 갈증을 증폭시켰습니다. 보이지 않기에 더 궁금하고 노출되지 않기에 더 귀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데이터 분석 결과 잉크와 관련된 커뮤니티의 게시글 중 70% 이상이 그녀의 경기력보다 그녀가 보여준 마인드셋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이는 스포츠 스타를 소비하는 방식이 단순한 관람에서 인격적 존중과 연대로 진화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잉크는 코트 위에서 공을 살려내는 것처럼 자신의 커리어를 향한 대중의 시선 역시 건강한 방향으로 살려내고 있었습니다. 글로벌 캠페인의 서막, 아시아를 향한 조용한 외침. 이제 시선은 아시아 7개국에서 동시에 진행될 잉크의 첫 캠페인으로 향합니다.
코오롱 측이 준비 중인 기록형 콘텐츠는 화려한 조명 아래의 잉크가 아닌 새벽 공기를 가르며 체육관으로 향하는 잉크의 뒷모습을 담을 예정입니다. 숨소리와 운동화가 코트에 마찰하는 소리 그리고 땀방울이 떨어지는 소리만이 담긴 이 다큐멘터리는 광고라기보다 한 인간의 수행 기록에 가깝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한 영상 감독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잉크신은 카메라가 자신을 예쁘게 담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대신 자신이 공을 놓쳤을 때의 허탈함과 그것을 다시 잡기 위해 몸을 던지는 찰나의 근육 떨림이 제대로 담겼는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녀는 가짜 승리가 아닌 진짜 실패의 과정을 보여주고 싶어 했습니다. 잉크신의 선택 그 이후 침묵이 가져온 브랜드의 거대한 울림. 계약서에서 화려한 예능 출연 조항을 삭제한 잉크신의 결단은 단순히 한 선수의 고집을 넘어 스포츠 마케팅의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보통 수십억 원의 계약금을 지불한 기업은 투자금을 회수하기 위해 선수를 최대한 많은 매체에 노출시키려 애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코오롱 스포츠와 유준혁 회장은 잉크신의 공백을 오히려 브랜드의 철학을 투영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1. 유도된 공백이 만든 브랜드의 신비주의와 신뢰. 계약 발표 후 한 달 동안 잉크신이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자 시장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유준혁 회장은 실무진의 초조함을 잠재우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산 것은 그녀의 얼굴이 아니라 그녀가 코트 위에서 보여주는 시간의 가치다. 이러한 기다림은 예상치 못한 효과를 불러왔습니다. 소비자들은 잉크신을 가벼운 연예계 스타가 아닌 본업에 충실한 진정한 스포츠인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코오롱 스포츠의 매출 데이터에 따르면 이 기간 동안 전문 산악인이나 전문 운동선수들이 사용하는 고기능성 라인의 판매량이 전년 대비 45% 급증했습니다. 이는 모델의 진중한 태도가 브랜드 전체의 전문성을 끌어올린 결과로 풀이됩니다. 이 아시아 7개국 동시 캠페인의 서막, 기록으로 말하다. 드디어 베일에 쌓여있던 첫 번째 콘텐츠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잉크신이 직접 기획에 참여한 이 프로젝트는 제목부터 파격적입니다. 잉크, 코트 위에 0.1초. 이 영상물은 화려한 조명 아래의 잉크신이 아니라 새벽 4시 아무도 없는 체육관에서 홀로 리시브 연습을 반복하는 그녀의 거친 숨소리와 땀방울을 담아냈습니다. 아시아 7개국에 동시에 송출될 이 다큐멘터리 형식의 캠페인은 대사 한마디 없이 오직 선수의 움직임과 신발이 코트에 마찰하며 내는 소리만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 스포츠 팬들에게 잉크신이라는 인물의 본질을 전달하려는 전략입니다. 특히 태국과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 시장에서는 벌써부터 이 콘텐츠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하며 선주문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3.
스포츠 지형도를 바꾸는 플랫폼형 스타의 탄생. 인크신의 사례는 이제 다른 구단과 기업들에게도 새로운 이정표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스포츠 스타들이 단순히 이미지만을 빌려주는 소모적인 소모품이었다면 인크신은 스스로 콘텐츠를 생산하고 방향을 결정하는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계약서에서 거부권을 행사했던 문화적 정체성 훼손 조항은 현재 해외 진출을 앞둔 많은 한국 선수들에게 필수 조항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자국 선수가 해외에서 상업적 도구로만 활용되는 것을 방지하는 이른바 잉크 조항의 시초가 된 것입니다. 이는 한 명의 선수가 가진 철학이 어떻게 산업 전체의 표준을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사례입니다.